세상에 대파까지 굽습니다.
굽네요.
탈까 싶어 자리도 뜨지 못하는데 정말 그 정성이 대단하네요.
네.
대파를 이렇게 불에 구워서 쓰면 육수가 굉장히 구수하게 굉장히 맛이 좋아요.
아,
그냥
옆집 부자네를 찾은 손님들은 시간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이지요.
조미료 맛이 전혀 없으니까요. 순수한.
국수도 삶기도 잘 삶아가지고 매끌매끌하게 잘 넘어갑니다.
이 국수가 아주 죽여줘요, 죽여줘. 너무 맛있어. 야, 나는 매일 와서 먹기라.
서울에서 다섯 시간 남짓, 이곳은 경남 양산입니다. 조용한 주택가 골목에 국수집 하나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소문난 맛집이기라도 한 걸까요? 삼삼오오 손님들이 끊이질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도 들어가 보자고요. 어이구 뭐니나 다들 언제 오셨대? 발빠른 손님들로 이미 가게는 만석.
아줌마 물국수 하나 주세요.
물국수 두 개만 주세요.
물국수 하나? 네네.
모두가 하나 되어 외친 메뉴는 바로 에이? 우리가 익히 봤던 평범한 국수인데? 동네 국수집의 흔한 메뉴. 그런데도 불구하고 손님들은 많다. 이거 이거 옆집 부자 느낌 오는데요.
사장님, 장사가 너무 잘 돼요.
그래요?
네, 연매출이 어떻게 되세요?
삼억 정도 될 것 같아요.
삼억이요?
동네 국수집에서 연매출 삼억!
와.
김기덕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한 그릇에 얼만데요?
그러니까 어, 사천 원.
사천 원이란 저렴한 가격, 아니면 푸짐한 양? 도대체 어떤 매력으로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걸까요?
너무 맛있게 드시네요.
일단 면발은 쫄깃해 보이는데.
멸치 육수가 국수를 상당히 깊은 맛이 많이 나요. 딴 데보다는 너무 국물이 진해요.
이제 맛이 건강한 느낌이 나고 국물이 정말 개운해요.
이 집을 찾게 하는 일 등 공신, 바로 여 진한 국물 덕분이라는데요. 그냥 보기엔 별거 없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손님들의 미각은 정확했습니다. 육수를 만드는데 가장 공을 많이 들인다는 옆집 부자. 육수의 가장 기본 멸치 손질부터 하는데요. 내장은 반드시 제거한답니다.
아가미 여기 들어가면 텁텁한 맛이 나는데 요걸 떼내면 멸치 육수가 좀 깔끔한 맛이 나죠.
사장님의 손에서 새로 태어난 멸치, 이제 끓는 물에 들어가나 했더니 다짜고짜 우엉을 써시네요. 그리고는 멸치와 섞어주시는데요. 이렇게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
우엉을 같이 넣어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찜기에서 찝니다. 그렇게 되면 어, 육수에서 아주 그 잡내도 달아나고 멸치 육수 감칠맛이 굉장히 더 강해져요.
아.
어허, 그렇게 깊은 뜻이. 손질한 멸치를 바로 우려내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쪄낸다는 옆집 부자. 세상에 정확하게 찌기 위해 타이머까지 등장했습니다. 삼십 분간 우엉과 함께 쪄주면 멸치의 짠맛이 중화된다네요.
음, 우엉이 그런 효과가 있었군요.
이제는 정말 끓이겠지 했더니 웬걸 아직 멀었답니다. 볕 좋은 곳에서 멸치를 말려야 한다는데요. 그것도 무려 이틀을 꼬박 말려야 육수에 들어갈 자격을 갖춘다는군요. 자, 지금까지 우리 멸치 하나 본 거죠. 갈 길이 멉니다. 또 다른 재료 표고버섯의 상황은 어떨까요? 일단 말린 표고버섯을 깨끗하게 씻은 후 찬물에 담가 놓는데요.
이걸 씻어서 냉장고에다가 넣어가지고 한 열두 시간 정도 우립니다.
예? 아, 열두 시간을 우린다고요? 작은 것 하나도 쉽게 하는 법이 없습니다. 맛있는 육수 거저 나오는 게 아니었네요. 이번엔 뜬금없이 석쇠에 불을 붙이시는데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음,
세상에
어?
대파.
대파까지 굽습니다.
굽네요.
탈까 싶어 자리도 뜨지 못하는데 정말 그 정성이 대단하네요.
네.
대파를 이렇게 불에 구워서 쓰면 육수가 굉장히 구수하게 굉장히 맛이 좋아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불편하지만
그냥 뜨거운 물에 넣는 게 아니고요?
그러게요.
이렇게 구워서 쓰고 있습니다.
아, 이 매뉴얼이 복잡합니다.
깊은 맛을 내기 위해 이런 수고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데요.
<laughs> 네.
아무리 잘 구워졌어도 대파 잎은 과감히 잘라냅니다.
껍질, 이 파란 부분을 쓰면 육수 맛이 조금 탁해져요. 깔끔한 맛이 안 나오고.
드디어 열두 시간이란 긴 대장정을 끝낸 표고버섯 우린 물을 손들어 다시마가 그 뒤를 이어 퐁당 빠지는데요.
아, 이미 멸치의 감칠맛에다 지금 감칠맛을 더하는군요.
이때 여지없이 등장하는 타이머와 온도계, 칼같이 육십 도 온도에서 삼십 분간 끓여줘야 한답니다. 드디어 멸치도 들어가는데요. 멸치는 팔십오 도에서 딱 삼십 분간 우려내는 것이 포인트. 시원한 맛을 내는 대파, 무, 양파를 마지막에 넣고 삼십 분간 팔팔 끓여줍니다.
삼십 분이 중요하네요.
시중에서 파는
계속 삼십 분이에요,
네.
화학조미료 대신
지금.
<laughs>
직접 만든 구운 소금과 조선간장으로 간을 맞추는 것이 전부. 재료 본연의 맛을 최대한 살린 거죠.
오,
진하네요.
네, 진합니다.
우려낸 육수를 골고루 섞은 다음 그릇에 붓는데, 아, 이제 끝인가요? 아이고, 이렇게 깐깐할 수가. 일정한 맛이 나왔는지 염도 측정까지 체크해야 끝이 난답니다.
엄청 깐깐하십니다.
육수를 만드는 데만 꼬박 이틀하고도 열네 시간이 걸렸는데요.
어.
과연 명품 육수라 할 만합니다. 그런데 재료마다 온도와 시간차를 두는 이유가 있나요?
육수 관련 서적을 이제 사서 직접 이제 독학을 했죠.
아,
거기에 어떤 책에 보니까 복어 같은 경우는 찬물에서 열두 시간 정도, 다시마 같은 경우는 육십 도씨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또 멸치 같은 경우는 한 팔십오 도씨에서 가장 맛있게 우러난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조미료 없어도 굉장히 감칠맛이 굉장히 풍부해요.
음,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깔끔하게 육수 맛이 나옵니다.
아, 매뉴얼이 거저 나온 게 아니었네요.
네.
이쯤 되니 면 또한 궁금해집니다. 딱 오 분 사십 초, 일반 소면보다 삼 분 정도 더
오 분 사십 초.
<laughs> 육 분 아니에요.
삶아준다는데요. 면이 좀 다른가 봐요, 사장님.
네, 너무 정확하십니다.
이제 햇볕에 말린 면이라 일반 면보다도 굉장히 이제 면발이 이제 쫄깃하면서 굉장히 구수한 맛이 납니다.
가장 맛있는 면을 찾기 위해 전국의 유명한 국수집 면 공장을 찾아다녔을 정도라고 합니다.
음,
잘 삶아진 면 위에 채소 고명을 듬뿍 올려주고 깊은 맛이 일품인 육수를 담아주면 마침내 국수 한 그릇이 만들어집니다.
어,
육수 만드는 게 이틀이 걸릴지언정 손님상에 나가는 건 오 분이 채 걸리지 않는데요. 이게 또 국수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비주얼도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옆집 부자네를 찾은 손님들은 시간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이지요.
조미료 맛이 전혀 없으니까요.
그렇죠.
순수한.
국수도 삶기도 잘 삶아가지고 매끌매끌하게 잘 넘어갑니다.
이 국수가 아주 죽여줘요, 죽여줘. 너무 맛있어. 야, 나는 매일 와서 먹기라.
국수 하나를 만들어도 시간과 정성을 들여라. 국수집 대박 비결 첫 번째입니다. 여기서 잠깐 옆집 부자네 국수집 위치를 살펴보면요. 전혀 상권이 발달하지 않은 주택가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그러네요.
어떻게 이런 곳에서 억소리 나는 연매출을 올리는 걸까요? 분명 또 다른 비법이 있을 텐데. 이때 눈에 들어오는 또 다른 음식!
음?
일단 생김새를 보니 파스타인 것 같기도 하고 소스
카레처럼
카레, 예,
색깔이
보이기도 하고.
카레로 보이는데.
노르스름한 것이 카레 우동과도 비슷해 보이는데요.
네, 카레 아닌가요?
자자자, 한술 떴으니 이제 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단호박 비빔국수.
아, 단호박.
단호박 비빔국수라고 하는데 오늘 처음 먹으러 와봤어요.
어. 처음 봐요, 저도.
저도 처음 보는데요.
사장님, 단호박 국수 할래요?
예.
어떤 맛일까요?
단호박 비빔국수라고요? 보통 국수와는 생김새부터 다른 이 녀석! 오직 옆집 부자네에서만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게 무슨 소리인고 하니?
이게 단호박 비빔국수 특허증입니다.
아, 사장님만의 비법.
야.
이천십사 년 단호박 비빔소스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까지 받았는데요. 이름도 색깔도 낯설지만 한 번 먹으면 도저히 멈출 수 없는 마력의 국수라고 합니다. 옆집 부자가 직접 개발한 이 집의 베스트 메뉴 단호박 비빔국수, 어떻게 탄생하는지 좀 볼까요? 일단 영양만점 단호박이 통째로 들어갑니다.
정말 영양의 보고죠.
반으로 뚝 자른 다음 씨를 빼내고 껍질을 벗기는 기초 손질을 해줍니다.
그런 후 찜통에 넣고 은은한 불에서 삼십오 분간 푹 쪄주는데 잘 쪄졌다면 이렇게 황금옷으로 갈아입은 단호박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비법 소스를 만들 차례. 단호박과 올리브유를 섞는다.
아, 기름도 또 몸에 좋은 올리브유네요.
언뜻 보면 별게 없어 보이지만 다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어, 단호박하고 올리브 잘 어울리죠. 풍미가 굉장히 좋아져요.
네.
느끼해지잖아요. 어, 깔끔한 맛이 납니다.
삼십 분간 사정없이 저어주면 부드러운 식감의 단호박 소스 완성! 정성 들여 만든 단호박
삼십 분을 저렇게 저어야 된다고요?
아우, 팔 아파서 어떻게 저어요, 계속.
소스 하나면 건강해지는 건 시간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
바로 이어서 또 무언가를 만드는 옆집 부자? 아직 끝이 아닌가 봐요. 생홍합, 청양고추, 파, 마늘, 양배추, 양파 여섯 가지의 재료를 아낌없이 넣고 볶아주는데요.
어머. 아, 감칠맛을 내기 위한 천연조미료입니다.
이것이 바로 단호박 비빔소스의 달달한 맛을 내주는 핵심 양파 소스입니다. 여기에 씹는 맛이 느껴지도록 삼색 파프리카까지 썰어주면 재료 준비는 끝!
단호박 그 볶은 거하고 또 파프리카하고 또 세 가지를 섞어서 그렇게 이제 같이 단호박 비빔국수 소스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식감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삭아삭 씹는 맛도 날 것 같고.
손님상에 나가기 직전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고 볶아주면 진정한 단호박 비빔소스가 완성됩니다. 어느 것 하나 허투루 만드는 게 없는 옆집 부자, 자부심이 느껴지는데요.
되게 국수는 이제 간단하게 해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 집 국수는 안 그래요. 특히 단호박 비빔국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입니다. 웰빙 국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웰빙국수 맞습니다.
그렇네요. 먹으면서 건강해질
매콤하고 깔끔한 맛을
그러게
것 같아요.
살려줄 청양고추를 쫄깃한 면과 섞어준 후
말이에요.
와.
황금빛 호박 소스를 얹으면 맛과 영양, 건강까지 두루 갖춘 호박 비빔국수 완성이에요.
건강에 좋은데 맛까지 더해진다면 이런 메뉴가 없죠.
그런데 어떻게 사장님은 단호박으로 소스 만들 생각을 하셨대요?
금상첨화죠.
네.
아.
단호박을 이게 티비 프로그램에서 이 남녀노소 누구한테나 좋은 그런 식품이라고 소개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이제 만들어서 지인들한테 막 먹여보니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laughs> 맛있다 그러기도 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라는 단호박 비빔국수. 건강한 맛을 찾는 국수 마니아들은 물론 청년들에게도 인기라는데요.
국수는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한 끼 때우는 음식이잖아요. 근데 이게 음식이 아니고 이거는 건강해.
<laughs> 네.
담백하면서 <laughs> 뭐 입맛이 계속 땡기는 맛이라고 할까? 그리고 많이 안 먹었는데도 든든해서 되게 배가 어, 많이 차는 느낌이었어요.
음.
오직 옆집 부자네에서만 맛볼 수 있다. 특허받은 국수가 두 번째 대박 비결입니다.
지금에야 대박 국수집 사장님이지만 사 년 전까지만 해도 국수를 좋아하는 평범한 회사원이었다는데요.
아침부터 국수를 먹을 정도였으니까 정말 어, 국수 귀신이라 할 정도로 <laughs> 국수를 좋아했어요.
음.
직장생활 하면서도 직원들하고 이렇게 이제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같이 가자 이렇게 해가 직원들 이제 같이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 이제 직원들은 아주 좀 비싼 뭐 고깃집이나 횟집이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laughs> 국수집으로 데려갔어요. 그만큼 저한테는 이게 국수가 그렇게 어, 아주 좋은 음식이더라고요.
결국 정년 퇴직 후 국수집을 연 김기덕 씨. 지금의 국수를 개발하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는데요. 국수 관련 책자만 몇십 권 정독하고 오로지 맛있는 국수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 개발했답니다.
오, 이야, 대단하십니다.
아, 네.
국수 가게 준비하면서 읽었던 책들이 지금도 계속 또 이제 필요하면 또 찾아서 또 보기도 하고요.
연구 정신이 투철한 사장님, 여름철에 딱 맞는 메뉴 하나를 개발하셨다는데요.
아, 노트가 아주 빡빡하네요.
아하, 알겠다, 알겠어. 어, 이번엔 달콤한 파인애플이 듬뿍 들어가는 과일국수 맞죠? 에? 맞죠? 예? 그런데 생강, 마늘, 양파, 무까지 매운맛 내는 채소들이 총출동! 과일국수라는 짐작이 무색하게 한 번에 휘리릭 갈아주시는데요. 아, 이거 한참 잘못 짚었네. 아무래도 양념 소스를 만드시는 것 같죠? 직접 만든 매실청까지 팍팍 투하! 도대체 어떤 국수이기에 이렇게 많은 재료가 들어가는 걸까요?
이걸 이제 잘 이렇게 섞어 가지고 냉장실에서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달콤, 새콤, 매콤한 그야말로 이제 명품 배 비빔 소스가 됩니다.
음.
빛깔 제대로네. 네, 비빔소스 하나 만들었을 뿐인데 맛있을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이렇게 완성된 소스는 냉장실에서 하루 정도 숙성을 거칩니다. 여기에 비빔국수의 활용점정, 가오리 회에 초장, 매실청, 참기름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는데요. 우와, 요것만 먹어도 맛나겠다.
가오리 배 같은 경우는 좀 숙성해서 사용할 수 있고 신선도 관리에도 좀 까다롭지 않으니까 일정한 맛을 또 유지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오리를 선택하게 되었죠. 또 식감도 쫄깃쫄깃하니 굉장히 좋습니다. 비빔국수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비빔국수 하나를 만들어도 절대 평범하게 만들지 않는 옆집 부자. 하루 숙성시킨 다홍빛 양념 소스를 얹은 후 꼬들꼬들한 무말랭이와 매콤달콤한 가오리회, 그리고 참기름을 얹은 후 파프리카 고명까지 푸짐하게 올려주면 여름철 별미로 손색없는 가오리회 비빔국수가 만들어집니다.
어디에요, 이 집? 아, 요즘 같은 날씨에 딱인 메뉴입니다.
이야, 침 고인다, 침 고여.
회국수 나왔습니다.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에 손님들의 반응도 좋은데요. 그 맛이 어떤가요?
이게 가오리가 싱싱해서 그런지 씹을수록 쫀득쫀득하고 고소한 맛도 나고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여름에 정말 입맛 없는데 어, 이거 먹으면 입맛도 좀 땡기고 양념이 되게 이 집이 맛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같이 가오리랑 같이 이렇게 씹히는 맛이 되게 고소하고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국수집 마지막 대박 비결은 끊임없는 메뉴 개발에 있었습니다.